논어 제1장 공자는 이렇게 말합니다. 학이 시습지 불역여로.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기쁘지 아니한가. 처음 이 문장을 들으면 그냥 공부하라는 말인가 싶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공자가 말한 배움은 단순한 지식 습득이 아닙니다. 배움이란 삶의 지혜를 깨닫는 것, 사람됨을 배우는 것, 그리고 그것을 실천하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볼까요? 당신이 화가 났을 때 화를 다스려야 한다는 걸 머리로는 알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감정을 조절하고 부드럽게 말했습니다. 그 순간 당신은 배운 것을 익힌 것입니다. 그 작은 실천이 마음 깊은 곳에서 진짜 기쁨으로 다가옵니다. 또 이런 경우도 있죠. 직장에서 누군가가 실수를 반복했을 때 예전 같으면 화를 냈을 텐데 이번엔 공자의 말을 떠올리며 이렇게 생각합니다. 내가 먼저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? 그리고 도와줬을 때 상대방의 고마운 눈빛을 보며 당신은 배우고 익힌 보람을 느낍니다. 공자는 우리에게 계속 배우라고 하지 않습니다. 그보다는 배운 것을 잊지 말고 때때로 익히라. 즉 꾸준히 삶 속에서 실천하라고 말합니다. 그 실천이 바로 나를 변화시키고 인간관계를 부드럽게 만들며 세상을 이해하는 눈을 키워줍니다. 중요한 건 성적이 아니라 삶의 태도입니다. 배움은 시험을 위한 것이 아니라 행복하게 살아가기 위한 연습이니까요. 그리고 그 연습이 몸에 벨 때 공자가 말한 그 기쁨, 불역여로 진심에서 우러나는 기쁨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. 오늘 하루 작은 배움을 떠올려 보세요. 그리고 그것을 한번 실천해 보세요. 그 안에 당신만의 도가 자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배우고 익히는 삶은 그 자체로 기쁨이다. 공자.